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오년 삼월 이십일일 생부터 삼월 이십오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생 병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부당한 것을 잘 참지 못한다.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주 고독하다. 일처리는 원만하고 융통성이 있는 편이다. 입이 무거운 편은 아니다. 안정적인 직장에 잘 적응하는 체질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밝고 화려하다. 기분 파이다. 감정 기복에 따라 업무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표현 능력이 우수하고 학술, 종교, 서비스업에서 장점을 발휘함. 삼월 이십이일 생 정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공적인 것을 좋아하고 법을 준수한다. 성격은 온화하고 상대방의 일에 무척 관심이 많다. 종교 및 철학에 흥미가 있다. 고독을 즐기는 경향이 있다. 사회활동에 적합 눈치와 적응력이 빠르다. 의견을 잘 나타낼 수 있으며 독선적이 아니라 밝고 융통성 있는 방향으로 나타낸다. 사람들의 인기를 끈다. 남에게 베풀 줄 안다. 유흥으로 본인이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직업으로는 크고 안정적인 직장보다 신생조직 역동적인 직장 혹은 자기사업 전문직이 잘 맞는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학문적 성취가 어려움. 자신의 의지대로 진로가 잘 개척되지 않은 불운함이 있음. 삼월 이십삼일 생 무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보수적이고 강인한 사람이며 타인에게 관심을 갖는 것을 싫어한다. 타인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도 싫고 고독한 성질이다. 냉정한 모습 보일 때가 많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강하다. 재물을 얻는 것을 추구한다. 자신이 하고 싶은 바를 이루기 위해 강하게 힘을 발휘한다. 하고 싶은 거 이루기 위해 활동력이 크고 성격이 강하다.
남 위에 올라서고자 하며 자존심이 강하다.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척하며 실상은 남의 말을 듣지를 않는다. 완벽주의를 추구하고 자기 기준을 맞추지 못하는 걸 용납 못하기에 남을 닥달이고 가혹하게 한다. 본인은 예절을 갖추고 경쟁을 벌인다 생각하지만 남이 받아들이기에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 형식적 매너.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상사나 윗사람의 복이 많으며 청탁이 잘 통한다. 내면의 유연성이 잘 드러나지 않아 타인과의 융합이 어려움. 삼월 이십사일 생. 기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겸손하고 온화하며 인정이 많다. 고정관념이 강하여 무사한 일주이다. 행동은 적극적이지 못한 편이다. 이성과의 인연이 좋다. 자기 사업 운이 있다. 말솜씨가 대개 좋으나 어눌한 경우도 있다. 키르거나 기우는 일도 직업적으로 적합, 교육 축양. 남타들 잘하는 성향이며 조직이나 직장운은 약하다. 재물복이 있는 편, 돈 벌 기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사업이나 일의 처리에 야무진 데가 없어 행운이 따르지 않음. 일의 진행에 장애가 자주 발생하며 진척 속도가 느림. 삼월 이십오일 생. 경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허풍과 과장이 심하다. 쉽게 좌절하며 포기도 잘한다. 인정은 있으나 실행력이 부족하다. 인색하지 않고 포용력이 있다. 정도를 추구한다. 선 넘는 행동을 하는 편은 아니다. 반듯한 모습을 보이려 하기에 딱딱해 보일 수 있으나 융통성과 유머가 있다. 직업으로는 공직이나 군인 계통이 어울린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갑작스런 재앙을 조심할 것. 타인으로부터의 도움이 별 큰 도움이 안 되고 실제로는 해가 됨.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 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